자, 오늘은 파투가 좋아하는 푸라닭 블랙알리오 치킨 블랙 치즈볼 치킨 모들 먹방 스타트! 하이파이! 안녕하세요 파투 여러분들, 파투입니다. 오늘 먹을 메뉴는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푸라닭의 블랙알리오 치킨하고 블랙 치즈볼, 아, 그리고 치킨 모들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처음에는 그냥 소스 안 찍고. 아우, 이거 큰 실수할 뻔했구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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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여기 위에 올려져 있는 게 아몬드죠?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더라고. 아, 마늘이에요? 아, 나 아몬드인 줄 알았어. 아, 마늘이구나. 음. 고추마요 살짝 찍어서. 음. 근데 나만 파투 얼굴 미성년 같냐 그러는데 혹시 모르죠? 제 나이에 숨겨진 비밀이 있을지도.
음, 너무 맛있다. 다 먹기 미션 있나요? 그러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와, 위 좋으신 편이신가요? 그러는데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시죠? 위 좋은 편인 것 같은데. 날개. 어, 마늘이 진짜 맛있는데? 음. 안경 쓰니 초코맨 닮았다 그러시는데 저분 강퇴해주세요. 아, 농담 농담. 음. 아, 근데 이 마늘이 진짜 맛있네. 왜냐면 제가 느끼한 걸 잘 못 먹어가지고 이런 간장 베이스나 막 뭐 데리야끼 이런 거 먹었을 때 좀 약간 일찍 물려서 많이 못 먹거든요. 근데 이런 마늘이나 막 청양고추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들어가면 확실히 좀 덜 물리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러고 보니 너무 치킨에 정신 팔려가지고 치즈볼을 못 먹었네. 치즈볼. 살짝 요건 터진 거니까 딴 거. <laughs> 치즈볼. <laughs> 이렇게 약간 좀 거뭇거뭇한 색깔로 오나 봐요. 안에는 요렇게. 안에도 좀 검정검정한데? 음. 어, 맛있어 근데.
치즈볼 어떤 맛임 그러는데 치즈볼이 약간 그 검정 색깔 이게 오징어 먹물인 것 같은데요? 아닌가? 근데 다른 타 치킨 브랜드들 치, 그 치즈볼들보다 고소한 맛, 고소한 맛이 더 강하고 훨씬 덜 느끼해요. 그 치즈 맛이 좀 덜 나고 약간 이 그 찹쌀 맛? 이게 뭐죠? 예, 어쨌든 그 고소한 그 맛이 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서 느끼한 거 잘 못 먹는 저한테는 괜찮은데요? 아, 고구마 무스야? 쏘리. 음. 아, 어쩐지 그래서 좀 덜 느끼한 거구나. 양 맞나요? 그러시는데 음, 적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딱 한 마리 평균 양 정도? 아, 네, 고추마요 소스 맛있다. 고추마요 소스 듬뿍 찍어가지고. 와, 어우, 행복한데? 파투 목소리는 굵지가 않네 그러는데 변성기가 온 건데도 그렇게 굵지 않아요. 변성기가 좀 얕게 왔나봐. 굵게 와야 되는데. 다음 먹방 엽떡 로제? 아, 나 사실 원래 오늘 먹으려고 그랬거든? 근데 우리 동네 엽떡이 두 군데 있는데 씨, 하나는 내가 딱 전화 걸자, 걸자마자 주문 마감됐다 하고 남은 한 곳은 딱 로제만 그 품절돼가지고 못 먹은 거야. 내일 갖고 올게.
짜라란. 푸라닭이 오 푸라닭이 소스, 아유 뭐야, 아이 초점 잘 들어갔는데 씨. 푸라닭의 소스랑 치킨 이거 좀 잘 만든 것 같아. 잘 어울려. 응? 지금 이 시간에 드시는 건가요? 그러시는데 네, 이 시간에 먹는 겁니다. 몸 관리 하시나요? 그러시는데 몸 관리를 따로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사십에서 오십 사이일 때 파투 몸매 그러는데 사십오에서 오십 사이. 나 원래 한 오십삼, 오십사 그 정도 되는 줄 알았거든? 근데 내가 금요일에 기침해가지고 이비인후과 가면서 키랑 몸무게를 쟀는데 몸무게가 사십오에서 오십 사이라고 그냥 말씀드릴게요. 바로 말하면 너무 멸치 취급 당할 것 같아가지고. 네. 음. 음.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